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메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 선생에서 주님으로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창의성과 겸손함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시고 안성하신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여기서 게네사렛은 갈릴리 호수 지역에 있는 지명입니다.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 있는 것을 보십니다. 한 배에 올라 시몬에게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십니다. 거기 앉으사 앉으사 벽에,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십니다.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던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많은 무리가 몰려옵니다. 그물을 싣고 있는 시몬 베드로에게 배에 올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합니다. 베드로는 순종하여 배를 띄웁니다. 이때 예수님은 이 배에 앉아 무리를 가르치십니다. 구원을 계획 완성하신 예수님은 시몬의 배를 가르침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호숫가의 혼잡함을 해결하기 위해 배를 무대 삼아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를 위해서는 배에서 내려와 그물을 씻고 있는 베드로에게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자 베드로의 순종에서 이 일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창의성과 베드로의 겸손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일상적인 작업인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요청에 순종하여 배를 육지에서 떼어냈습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를 가르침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각자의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자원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도구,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리의 취미, 직업, 관계 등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역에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면 우리는 겸손하게 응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낮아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회적, 문화적 변화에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에스엔에스, 예술, 교육 등 현대적인 배를 활용해서 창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겸손함과 순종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의성과 겸손함으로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서로 협력함으로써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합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때 베드로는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그물을 내린 후에 그물을 올렸습니다. 많은 고기로 그물이 찢어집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물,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합니다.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를 나타냅니다. 시몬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렸을 때 예상치 못한 풍성한 수확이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의 순종에 대해 풍성하게 응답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몬은 고기를 잡고 난 후 다른 배에 있는 동무, 동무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는 공동체 간의 협력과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고기잡이에 관한 지식이나 경험이 거의 없는 목수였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잔뼈가 굳어온 자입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도록 하신 말씀은 순종을 테스트할 뿐, 테스트할 뿐만 아니라 말씀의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기적이 나타납니다. 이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거나 상황이 어울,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서 마음의 감동을 줄 때 민감하게 반응하여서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모든 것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선생에서 주님으로. 두 배에 채울 정도로 많은 고기를 보고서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의 무릎 아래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라는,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배들을 육지에 댑니다. 모든 것을 버려둡니다. 예수님을 따릅니다. 시몬 베드로는 처음에는 예수님을 선생으로 인식했습니다. 그러나 기적적인 고기 잡힘을 경험한 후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엎드립니다. 이때 예수님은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예수님을 단순한 교사로 여기지 말고 우리 삶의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결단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 가지면서 하나님의 그런 용서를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무서워하지 말도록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위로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두려움이나 불안 대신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고 말씀하시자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 부르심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자신이 누구인지를 바르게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 때문에 사는지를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자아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조명을 통하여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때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표와 주께서 하시고자 하신 일을 깨달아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 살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생에서 주님으로 모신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것 같이 우리의 존재 가치를 깨달아서 복음을 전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도와주며 제자를 양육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었습니다. 선생에서 주님으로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첫 번째, 창의성과 겸손함입니다. 두 번째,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합시다. 세 번째, 선생에서 주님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창의성과 겸손함으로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서로 협력함으로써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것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선생에서 주님으로 모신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것 같이 우리의 존재 가치를 깨달아서 복음을 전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도와주며 제자를 양육하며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